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전 세계적으로 높은 신뢰를 얻은 지 오래인데요. 우리나라 국민들은 당연하다고 느끼는 병원에서의 진료나 검사, 예약에 관련된 시스템은 외국인의 시선으로 바라볼 때 매우 놀라운 점이 많다고 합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디지털화된 지 오래이고 예약이나 검사 역시 전산 시스템으로 이루어지기에 단 몇 시간이면 웬만한 진료는 검사와 처방까지 충분한 것이 현실이죠. 개인 병원에서의 간단한 병원 진료는 똑딱 시스템 등이 도입되면서부터 더욱 편리한 이용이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실시간으로 순번까지 확인하며 마음 편히 대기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러한 편리하고 신속 정확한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경험해본 볼리비아 가족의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볼리비아에서 온 리베라입니다. 저는 잠시 왔었던 한국에서의 교환학생 기간 동안 한국에서의 삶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졸업 후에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취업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한국에서 지내면서 가장 편리하다고 느낀 것은 바로 의료 시스템인데요. 한국은 곳곳에 많은 병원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예약 한 번으로 모든 진료와 검사가 하루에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았습니다. 볼리비아에서는 현재까지도 종이로 된 의료문서를 들고 다닐 만큼 낙후되어 있고 예약 시스템 역시 따로 없어서 병원 밖까지 길게 줄을 서야만 주치의를 만나볼 수가 있어요. 주치의를 만난 후 전문의를 만나기까지 또다시 기다려야 하고 전문의를 만나더라도 검사를 진행하려면 또 다른 날 병원을 방문해야만 합니다. 검사 날짜 역시 병원에서 급작스럽게 통보해주는 방식이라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병원 진료와 검사가 사실상 힘든 상황입니다. 그런데 더욱 큰 문제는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장비들도 거의 없어 정확한 환자의 상태를 알기도 어렵다는 것이에요. 이러한 볼리비아의 의료 시스템이 저희 가족에게 큰 고민을 안겨준 일이 있었는데요. 바로 저희 어머니의 청력에 문제가 심각해졌을 때의 일이에요. 저희 어머니는 볼리비아에서 이십 년 넘도록 학생들을 가르치고 계시는 학교 선생님이세요. 어린 시절부터 편도선염을 자주 앓았는데 그때마다 귀가 먹먹한 증상이 있었고 괜찮아지길 반복하셨다고 해요. 그러다 대학생 때는 정체불명의 물까지 왼쪽 귀에서 나오며 청력이 많이 악화되었는데 그래도 상태가 아주 못 듣는 것은 아니라서 병원에 한두 번 가봤을 뿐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는 않으셨죠. 그런데 몇 년 전 코로나에 감염되었을 때 귀에서 이명까지 들리게 되었고 그 뒤로 너무나 불편한 생활을 이어오셨어요. 급기야 최근에는 청력이 더욱 안 좋아지시며 학교 종소리마저 잘 못 듣게 되고 학생들과 소통까지 어려운 지경이 되셨는데요. 이런 힘든 상황을 지켜보다가 저는 더 늦기 전에 엄마를 한국으로 모셔오기로 했어요. 한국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시고 수술이 필요하더라도 한국에서 시켜드리고 싶었죠. 아무래도 볼리비아는 의료가 열악하다 보니 그곳에서의 수술은 정말 뜯어 말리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긴 의논 끝에 엄마는 방학 기간을 이용해서 한국에 오시게 되었어요. 마침 스페인에서 의사로 근무하고 있던 언니 역시 휴가 기간을 맞추어 함께 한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좋다는 이비인후과는 모두 다 알아본 것 같아요. 엄마의 귀를 잘 치료해드리고 싶었기에 좋은 병원을 수소문하며 열심히 알아보았어요. 그리하여 저희 세 모녀는 고심 끝에 예약한 병원으로 향하게 되었고 지하철역을 올라오며 긴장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엄마께서는 혹시나 수술을 하게 될까봐 혹은 수술도 해결이 안 될 만큼 귀 상태가 나쁠까봐 많은 걱정을 하셨죠. 그렇게 무거운 발걸음으로 병원에 도착하였고 잠시 대기한 후 전문의를 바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인 질문을 하시더니 귀에 작은 내시경을 넣고 모니터로 보며 상태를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엄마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본인의 귀 속 모습을 눈앞에서 보면서 많이 놀라셨어요. 엄청 신기해하셨죠. 의사 선생님의 소견으로는 고막에 구멍이나 이상은 없지만 과거에 아팠던 흔적들로 인해 달팽이관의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셨어요. 자세한 건 씨티를 찍어보고 판단하시겠다며 씨티 촬영을 하고 오라고 하셨죠. 엄마와 언니는 정말 신기하다는 반응이었어요. 예약을 하고 오 분도 대기하지 않아 바로 전문의를 만나 진료까지 보았는데 씨티 검사마저 같은 날 바로 진행을 한다는 것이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었죠. 씨티 검사 역시 순식간에 진행이 되었고 청력 검사도 매우 쉽게 버튼만 몇 번 누르니 끝나게 되었습니다. 귀 때문에 삼십 년 가까이 힘들어 하시던 어머니는 당황스러울 정도로 빠르고 편리한 의료 시스템에 한 번 더 감탄을 하셨는데요. 그렇게 저희는 조금 더 대기하다가 결과가 나왔다는 말과 함께 다시 전문의 선생님의 진료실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아무 결과지도 가지고 가지 않았는데도 의사 선생님은 이미 모든 결과 판독을 끝낸 상태였고 밝은 얼굴로 저희를 맞아주셨어요. 다행히 씨티 검사 결과에도 고막은 이상이 없고 달팽이관의 기능 저하로 인해 청력이 떨어진 것이라서 간단한 보청기 착용만 한다면 생활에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엄마를 괴롭게 했던 이명은 특별한 치료법이 없기에 이명 자체에 신경을 되도록 안 쓰는 것이 삶의 질을 높이는 대안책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보청기 착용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센터도 병원 내에 마련이 되어 있으니 가서 체험해 보길 추천해 주셨어요. 어머니와 함께 보청기를 착용해보며 낯설지만 점차 적응될 것이라는 의료진의 말에 용기를 얻어 보청기까지 마련하게 되었는데요. 이 모든 것을 단 하루 만에 해결을 하게 된 것이죠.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병원 시스템을 경험하며 엄마는 연신 놀라워하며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셨어요. 한편으로는 이렇게 쉽게 해결이 될 일을 볼리비아에서는 엄두가 나질 않아 미뤄오신 것에 큰 아쉬움을 표현하셨는데요. 저 역시 좀 더 일찍 한국으로 모셔서 진료라도 보게 해드릴 거라며 죄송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병원이라는 곳이 의사와 소통을 해야 하는 곳이잖아요. 엄마와 한국인 의사 사이에서 제가 제대로 통역을 할 수 있을지 걱정도 되었거든요. 하지만 한국인 의사 선생님과 병원 여러 센터의 직원분들은 매우 친절하고 간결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제가 못 알아듣는 부분에서는 중간중간 영어로도 설명을 해주시기도 하셨고요. 그 덕에 제가 편안한 마음으로 엄마께 통역을 해드릴 수 있었고 그런 분위기는 긴장한 엄마께도 잘 전달이 되었던 것 같아요. 한국인들은 뭐든지 빨리빨리 하려는 성향이 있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의료 시스템에 빨리빨리 개념이 만나니 그 어느 나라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편리한 의료 시스템이 완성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순히 빠르게 끝내버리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빠르지만 편리하고 정확하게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는 것이 한국인들의 특징 같았습니다. 스페인에서 의사로 근무하고 있는 언니 역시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감탄하며 볼리비아나 스페인 국민들도 이렇게 질 좋고 편리한 의료 시스템을 하루빨리 이용하길 바란다며 생각에 잠긴 모습이었어요. 저처럼 이번에 한국에 오게 된 엄마와 언니 역시 한국의 매력에 푹 빠진 모습이었는데요. 다음번에는 좀 더 길게 즐거운 여행을 하고 싶다고 하며 아쉬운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편리하고 저렴하게 엄마의 귀 상태를 확인하고 심리적인 부분까지 위로해주신 한국의 의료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